하자 발견. 고무 바킹이 없습니다.
만졌는데.
좋지?
이 안쪽에 보면 여기 볼트가 하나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요런 거 뭐 연장 하나 뭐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요
뭘로 사야 돼요?
십이 밀리미터 복스, 뭐 십이 밀리미터 복살 같은 걸로 하나. 그러니까
복스알이야, 복스알.
복스알?
예, 뭐 그런 걸로 하나 해서 여기 이거 풀고 그냥 아까 제가 요거 잠깐 들었잖아요.
네. 네.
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들고 빼내면 되는 거예요.
어,
어렵지는 않아요. 여기 볼트 하나만 풀면 되는 거예요.
어, 아, 저희 그 열선이 돼 있는데,
어. 네, 열선은 커넥터 빼기만 하면 되는 거고.
그것만 빼면 돼요? 여기 앞에서 뭐 배터리에서 뭐 그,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네. 아니요, 그런 건 없고 그냥 커넥터만 빼시면 돼요.
아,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저, 요거 지금 하나는 풀어드릴 수는 있어요.
혹시 지금 풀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음, 뭐.
감사합니다. 볼트 안 끼고 그냥 이렇게 위에다 껴놓고 해도 다녀도, 아, 아, 네.
상관은 없어요. 그 앞에서 껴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드러내면 되는 거예요. 하고 여기 그냥 커넥터 보이는 거
네.
요거 커넥터 빼고 여기 아, 지금 아예 빼시려고요?
뽑아주시면 안 돼요, 아예.
네.
난 안 보여 지금.
이거 어떻게 빼는 거지? 이걸.
이거 이렇게 누르, 누르시면서 예, 예, 이렇게.
아, 가운데를, 아, 가운데를.
아,
아,
그 요거는
끝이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네.
쭉 가서 아 여기 여기서 빼시는 거고. <clears throat> 어, 열선이 복잡하게 돼 있네. 이거 안쪽까지 돼 있네 이거는.
안쪽이 어디예요?
어. 그러니까 요 뒤쪽 여기 열선까지 다 빼야 되는 거네요. 이거 하시기가 좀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러니까 예전 티볼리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하나 풀고 딱 배선 딱 빼면 됐는데 여기 뒤에까지 지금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금 요 배선이 이렇게 안 나와 있으면은 예, 그냥 여기서만 빼고 그냥 빼면 되는데 이게 지금 이 뒤쪽까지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제가 지금 보니까 조금 요거는 <laughs> 그러네요, 고객님.
네. 네, 그러니까요. 어,
예.
만약에 이것까지 해서 빼고 싶으면은 센터에서 뺄 수는 있어요?
예. 예, 뺄 수는 있어요. 예, 뺄 수는 있어요.
그다음에 그냥 얘는 달고 다니고 얘를 그냥 이렇게 거치만 해놓고 열선 없이 다닐 수 그렇게 할 수 있죠.
일단은 그렇게 하면 이제 저희 이제 공인비를 받아야 되는 거죠.
당연하죠.
얼마예요?
네.
예, 그거는 한번 시트 탈부착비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
음, 한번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음.
네, 이게 어떤 거
음. 컴퓨터도 있다. 스타 한 번 해.
요 부분 때문에 그래요. 요 부분을 빼야 돼서.
아,
그러니까 요 부분이 안쪽에 껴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뒤쪽에서 아까 제가 하셨 보여드렸듯이 여기 뒤, 뒤집은 다음에 여기 열어서 배선 커넥터 뽑고, 근데 이게 껴지는 부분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빼기가 좀 그랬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탈거 다 되신 거고, 음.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요, 여기, 요게 이제 바닥에 이렇게 껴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빼, 빼시는 게 이제 고객님들이 하시기가 좀 힘드시죠.
음, 네. 음, 여기서 뭐 나사를 풀거나 그래야 돼요?
나사 풀건, 푸는 건 없어요.
아, 그냥 찾아서 빼야 되는 건.
그렇죠.
아, 그럼 여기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있는 사람이면은 혼자 뺄 수도 있겠다.
그렇죠. 그, 그건 맞죠.
음, 음, 그렇구나.
잠깐만 보여, 보여드리면은
네.
요 배선이에요. 요 배선이랑 요 배선이랑 이게 껴지는 거거든요.
아, 아, 네.
네, 그래야 이제 열선이 다 되는 거고, 열선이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알겠습니다.
음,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냥 앞으로 빼고 다니려고요.
음. 아, 빼고 다니시게요, 그냥?
네.
여기 홈이 있어요, 이렇게.
네.
얘랑 여기, 여기가 맞아서 뚝 하고 소리 날 때까지 끼시면 돼요.
음. 아, 이쪽도요?
예, 그쪽도 마찬가지고요. 요거 뺀 볼트는 챙겨 드릴게요.
네네. 어디, 저 주세요.
예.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지금 상태에서는 들어 올린 다음에 저쪽도 들어 올리고 앞으로 빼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음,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어쨌건 탈착이 이제 되는 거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 법상 문제는 없는 거죠?
예, 요거는 상관은 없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음. 나중에 검사 갈 때는 끼, 끼셔야 될 거고, 당연히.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
뭐 또 어려운 거는 없고요. 램프를 그냥 이렇게 뺐다 꼈다 뺐다 꼈다 쓰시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는 항상 끼고 다니시는 거는 아니시고 눈 올 때만 쓰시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근데 요거를 장착을 하려면은 요게 차에 장착이 돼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아,
예, 이렇게 양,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그냥 붙여 놓는 거예요.
어, 위에다가요?
네, 위에다가. 그래야 얘가 이렇게 껴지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걸리는 거구나.
네, 그래서 여기 안쪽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네.
쓰실 때 요거 양쪽으로 부착해 놓고 이렇게 쓰시면 되세요.
음,
근데 얘는 항상 붙여, 붙여 놓는 거고, 얘만 뺐다 꼈다 뺐다 꼈다 여기 파우치 안에 넣고 차에 넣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음, 아, 혹시 달리다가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눈 올 때만 항상 달 끼고 다니시는 게 아니고 눈 올 때만 쓰시는 거예요.
음, 음, 알겠습니다.
음.
이거 꿀팁 알려주셨는데 뒷좌석도 일 단, 이 단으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셨거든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한 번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두 번. 보이시죠? 이만큼.
조금 더 뉘어지는 건데, 그러니까 장거리 갈 때 좀, 음,
어. 좀 더 이렇게, 어, 이렇게. 음.
일반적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내리면은 확실히 이렇게 하면은 너무 올라와요.
단차가 높죠?
예, 너무 올라오는데, 음,
이것도 상당히 안 올라오는 편이긴 한데, 근데 이게 아, 안 되네. 원래 깔깔바로 해도 안 되겠다. 그치?
음, 많이 안 되지.
깔깔이바로 여기서 이렇게 냉, 땡기려고 제가 쿠팡에서 하나 샀는데 그걸로 해도 아무리 땡겨도 안 될 것 같아. 아무리 땡겨도 이 정도까지밖에 안 내려갈 것 같은데?
음.
한 진짜 이만큼? 아무리 땡겨도.
이렇게 봐도 각도가 올라와 있어.
제가 해볼게요. 일단 얘를 이렇게, 이렇게 여기 고리가 있거든요. 빼면
어? 무겁진 않나요?
야, 이게 스티로폼이라서 제가 또 필라테스 했잖아요.
어,
코어 근육이 좋거든요.
예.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
이제는, 어, 그게 다 내려간 거야?
오, 얘는 이게 다네?
어, 약간 여기 보니까 단차가 좀 있습니다.
아, 얘는 이것 때문에 이게 지금 중간에 잡혀서 좀 덜 내려갔나 봐요. 얘가 있어서.
아, 그래?
얘가 이렇게 들어가게 이거 놔주시고, 그럼 얘는 쏙 나와요. 얘네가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이게 쏙 나옵니다. 얘네가. 그런 상태에서 좀 넣고 이 밑에 이 구멍이랑 맞춰요. 여기 먼저 맞춰서 누르고 그쪽도 맞춰서 있지?